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회보다 저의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있는 집이 더 좋은 삼십 대 청년입니다. 제가 먼저 발언에 앞서서 먼저 감사 인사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집회를 준비해 주신 스태프 여러분들과 그리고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집회장에 나와서 같이 소리 높여주시는 분들, 그리고 집회장 주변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 이 소음을도 항상 참아주시는 주민 여러분들, 그리고 숨어서 기부해 주시는 기부 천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자리에 올라오기 전까지 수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정치에도 크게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오게 결심한 이유는 사랑하고 고맙고 미안한 사람들이 있어서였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를 힘들게 키워주신 부모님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친구들이랑 하교를 하고 하하호호 웃어야 되는 청소년들이 이 자리에 추위에 떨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직장 생활 하나만도 힘든데 집이 아닌 이 추운 곳에서 모였기 때문입니다. 한 나라의 대표라는 사람 때문에, 대표라는 사람이 잘못 하나로 온 국민이 공포에 떨고, 죄송합니다. 네, 한 나라의 대표라는 사람의 실수 하나로 전 국민이 공포에 떨고 분노에 가득 찬데, 책지기 아닌 감싸기 바쁜 국민의 힘이 아닌 국민의 짐, 당신들은 탄핵의 트라우마라고 항상 외치는데 트라우마의 뜻은 알고 외치는지 궁금합니다. 설상 뜻을 알고 외친다 해도 여기 많이 앞에 앉아 계신 분들과 각자 위치에서 탄핵, 특검, 해체를 외치는 전 국민들보다 더 강한 트라우마가 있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당초 국민의힘 당신네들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하면 저희는 당신네들은 트라우마가 안 생겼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가끔씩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때 표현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음식물 쓰레기보다 못한 사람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오늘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보다 못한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국민의 짐이 아닌, 국민의 힘이 아닌 국민의 짐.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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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는 당장 특검을 받고 감옥 가라! 감옥 가라! 감옥 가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다 집회장에 모여주신 분들 항상 건강 잘 챙겨서 이렇게 저희 집회장에 나와서 같이 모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서없이 떠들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